자, 시작해봅시다. 나이트메어 더 루나틱은 스팀 태그상으로 액션, 로그라이트, 픽셀그래픽, 고난이도, 전투 게임입니다만 뭐 이런 거 다 필요없고 그냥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 무기 중에서 세 개를 고르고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나오는 토템들을 장착하고 만족할 때까지 플레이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이죠. 영상 제작 기준 아직 두 개의 스테이지만 나와있고 무기도 생각보다 많이 있지는 않아서 잠깐 사보고 즐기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간단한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후에는 조금 더 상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 게임은 아직 좀 판단하기가 묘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게임 소개 위주로 할까요? 그런 느낌으로 시작하면서 전투 시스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. 무기마다 다른 특수 스킬이 붙어있고 과부하 모드를 작동하면 공격 패턴이 바뀌고 빠른 공격을 우겨넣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무기를 교체할 때마다 몇 초간 버프가 적용되는 것도 있고요. 그냥 막으면 데미지가 줄어들지만 타이밍 맞게 방어에 성공하면 패링이 발동되는데 패링이 시전되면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고 일반 몹들은 기절까지 걸립니다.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핵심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보스전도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. 난이도도 평범한 것 같고 마지막이 조금 귀찮긴 했는데 결국 다 적응하게 되는 걸 보니까 뭐 역시 로그라이크 게임인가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전 전투 쪽이나 보스전은 그냥저냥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이 게임의 랜덤 요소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야겠죠. 랜덤 요소는 이 토템과 맵이 다입니다. 우선 토템부터 말해볼까요? 토템에는 키를 눌러서 발동시키는 액티브 토템과 패시브 토템이 있고 랜덤하게 얻거나 진행 중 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데미지 증가라든지 몇 초간 피해 감소 같은 것들도 있고 원거리 공격이 조금 더 재밌어지는 것도 있었습니다. 직접 세보니까 구십팔 개 정도의 토템이 있었는데 설마 제가 못 먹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한 백 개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 편할 겁니다. 이 정도면 현재로서는 뭐 나름 괜찮게 준비했다고는 생각해요. 좀 재밌는 것도 몇 개 있었는데 나중에 정발될 때 많이 추가됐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맵이 남았네요. 각 스테이지마다 여러 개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한 대도 안 맞고 마지막까지 도착해야 하는 미니게임 같은 방도 있었고요. 에이치피를 받쳐서 토템을 얻는 방, 피를 채워주는 방, 보물방, 상인방 같은 것들도 있었습니다. 이게 다 랜덤 배치되는 식이었죠. 동일한 지형이라든지 그런 건 비교적 적게 보였습니다. 플레이하다 보면 몇 번 보기야 하겠지만 뭐 아예 안 보고 갈 때도 있더라고요. 제 기억이 잘못된 게 아니라면 말이에요. 그리고 게임 자체는 이게 답니다. 예, 제가 처음으로 끝까지 클리어한 게 세 시간이 걸렸고 상점에 아무것도 추가를 못할 때까지 총 다섯 시간이 걸렸어요. 제가 이런 류 게임을 잘하지는 못하니까 잘하시는 분은 덜 걸릴 수도 있고 못하시는 분은 더 걸릴 수도 있겠죠. 추가할 토템이 없어질 때까지 플레이한다면 다섯 시간 안팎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어차피 로그라이크 게임이니까 몇 번 죽는 거야 당연한 거고 아직 스테이지가 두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몇 번만 죽다 보면 금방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보스 패턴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거든요. 현재로서는 그냥 그냥 괜찮은 게임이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다만 아쉬운 건 무기가 좀 더 다양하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토템도 더 있었으면 좋겠지만 아직 얼리 액세스라는 실드를 두르고 있기 때문에 뭐라 말하기가 좀 그러네요. 평점도 조금 내리기 힘들지만 사 점 오 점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취향 맞으면 한번 해볼 정도는 된다고 생각해요. 다만 추천하기는 좀 힘든 그런 점수죠.
재미는 있었습니다. 난이도도 쉽거나 평범했다고 생각해요. 누구나 해볼 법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누군가에게 추천하기엔 아직 준비된 게 부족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도 나중에 이것저것 추가되면 좀 나아지겠죠? 나아질 거예요. 그럼 로시락의 나이트메어 더 루나틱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